자.
오늘 우리 팀 남자들 체력 상태 이상해.
괜찮다고?
아 이상하다고.
그니까.
어, 아, 나 진짜 이상해.
괜찮아.
신영이 형도 이상하고 준영이 형도 이상하고 지금.
나 숙취인 것 같아.
아, 수,
형 술 마셨어요?
저, 저번 주에
어? 어.
과음했더라고.
나 일곱 잔 마셨어, 소주.
어. 그러니까.
오, 가음했는데?
그래서 일주일 가는 거잖아요.
한, 아, 한 잔에 하루야?
거의 한, 아, 그런가요?
한 달 하고. 저번 주 금요일에 마셔서.
내가 보기에는 한 잔에 하루보다 더 가는 것 같아, 지금. 아직 회복 안 된 거 보면. 나이스! 아, 지훈이 나이스. 안 다치게 조심해.
옆에 여자도 있다. 잘 봐라.
어, 진짜 심판 당한다. 나이스. 금방 느실 것 같은데. 나이스! 경기 좋아.
오!
경기 마무리가 아쉽다.
경재야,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 경치 아까 귀엽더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우.
아, 더 걸려주고 싶었는데.
남자친구분이랑 축구 같은 거 보셨?
어, 안 돼, 안 돼. 이러면.
그러고 싶었는데 너무 불쌍해 보였어.
아, 그래요?
거기는 아예 아예 관심이 없어.
와, 민주 나이스. 아, 그랬어요? 네. 축구 같이 보시면서 같이 하면 금방 늘 것 같은데. 네.
축구 봐요?
아니,
국대 경기만 봐요.
음.
대신 사과할게요. 많이 괴롭히던데.
아.
어이, 어이 이러던데 옆에서.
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앞으로 나랑 말 섞을 일은 없겠다.
왜, 왜?
축구 국대 경기만 본다.
아,
K리그나 뭐 EPL이나 이런 약간 경기들이 그 경기 수가 좀 더 많잖아요. 국가대표는 가끔씩만 하고 그런 거 보게 되면 조금 더 늘게 되는 것도 있어요. 네. 보면 아무래도 아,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구나 하면서 느는 게 있거든요. 특히 남자들은 축구 게임이나 축구 보는 거 보면서 엄청 많이 늘기도 해서
유저 우리 첼시 팬 아니다.
데리고 가서 피파 한 판 해요.
어? 왜?
그래서 첼시 너무 못해.
데리고 가서.
게임이 약간 진입장벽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손 조심, 손 조심.
헤이, 야, 못 찍은 것 같다.
실제로 하는 것보다 어렵던데요.
현서가 못 찍은 것 같다.
아 맞아 게임 어려워요 게임.
게임이 더 어렵던데요.
어 손으로 해야 되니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보는 거 조금씩 하고.
저,
예원아, 니 어느 팀 팬이냐?
저요? 저 IBK 기업은행이요.
아니 배구 말고.
저, 저 T1.
T1? 아니, 롤 말고.
저 축구 안 봐요.
왜 귀여워요?
예원이 오늘 내가 진하는 거 봤어야 되는데.
방해될
뭐라는 걸 봐.
구마유시였거든 거의.
해봐.
Nice good 수비.
원딜?
어.
제가 서포트 해가지고 CS 다 먹어줄까요?
아 나 한 명 있어 CS 먹는 서포 같이 하는 사람 중에.
아우 누구냐?
지금 영상 찍는 사람인가?
뭐라는 거야?
대포만 쏙쏙 골라 먹어.
나이스.
능력이다.
얼마나 맛있는데 대포가.
이제 CS 다 먹고 갱만 다니고.
지금 남자 많은데. 네, 와.
서폿인데 킬 없다고 징징대는 거 알아?
나이스, 정기 good.
혹시 언니 캐리아가 죽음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서폿인데 자기 딜량 났다고.
근데 나도 죽음이 캐리아임.
캐리어
아 근데 난
캐리야 엄청 못됐어. 구마유시 막 탐켄치 이런 거 시키고 자기 혼자 재밌는 거 막 딜 넣는 거야.
그만 오늘도 재미없다.
네, 롱패 너 거야?
그거 내 거야. 어.
근데 저 롤챗밖에 안 해요 사실.
롤체 요새 재미없는데.
그래도 폰으로 할 수 있잖아.
소영아, 우리 팀 포메이션 뭐 해야 될 거야?
언지님은 다른 거 하고 있어요?
우리 팀 포메이션 뭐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학생이에요?
어.
저, 어,
아, 그, 오프사이드?
어.
학생이에요.
어? 학생이에요?
그거 맞거든요.
네.
희망.
어, 어, 어.
02년생이면 몇 살이에요? 스물세
스물, 이제 스물네 살이에요.
아, 일단 보낸 것도
이제 24살이에요?
네.
잘못됐던데.
어.
내가 뭐.
뭐더라? 깊이 포지션 없.
이제 졸업이에요, 그러면?
난 깊이 없어.
한 학기
어.
아, 다.
휴학해가지고 다음 학기에 졸업.
그래도 키퍼, 키퍼가 두 명인가 있더만.
아. 너네 이제 막내 들어와서 좋겠다.
키퍼 원래 한 분이 스트라이커 키퍼 저거 뭐 키퍼 하고 싶어 했는데 이- 먼저 들어온
여자애들 중에 막내가 없었잖아.
저 지금 5년째 막내 하다가
사람 있어가지고
그래도 있는 게 어디야?
그치?
어, 또 그 사람 돌려가면서 해야지.
진짜요?
레이디스 때부터
아, 레이디스 했었어요.
여기 거의 다 레이디스일 건데.
근데 그
제가, 저도 진짜 짧게 해가지고.
그죠 있었다고 들었는데 저랑 민주랑 아니 보니까 주장 부주장일 때 있었던데?
네, 맞아요.
그래?
응.
그럼 나도 나도 해- 있었을 때 아니야?
야 너네 막내 안 챙겼냐?
20년인가?
아니에요, 저 21년도.
아 21년인가?
네, 네.
그 코로나 때 21년
그, 저, 제가 갔을 때, 은영이 언니랑,
응.
아, 유진이가 주장이었구나.
어, 유진이 언니가 주장이었어요.
아, 그때 딱, 어, 그때다.
아 우리 없 없지.
어.
네.
예원아 니 주장도 했냐?
딱 우리가 딱 나왔던 때다. 안 하기
당연하죠.
네가 주장이고 민주가 부주장이야?
시작할 때.
아 1학기 2학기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
저도 했었거든요.
네.
저랑 이제 예원이랑 대부분 애들이 딱 그 이전까지 했어요.
주장 부주장 부주장 주장 불만?
오 주장.
1학기 주장이야?
아, 까비.
1학기 주장.
어 맞아 민주가 1학기 주장이었을걸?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부를 때 1학기 주장.
근데 나 거의 안 가가지고
소영아 니 뭐 안 했냐?
난 그 전에 했지.
언니 했었지.
니 주장 했었어?
내 다음 주장이지.
아 여기 다 주장 주장단 출신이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괜찮아?
재롱하겠다. 눈빛이.
여긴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선영이 누나 얘가?
아닐걸?
요 근처에서 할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응.
음.
그래가지고 그 다른 레이디스 했던 언니들이 여기 예전에 한다고 했던 거 들었어가지고
선, 어, 어. 아,
그 선영이 언니도 하시고 음.
아, 맞아. 선영 언니 있었어.
선영, 선영이랑
나이스. 됐다. 가자, 가자. Good!
잘 잡, 잘 잡는다.
아, 늘었는데? 뭔가?
어 뭐야 축구화 생겼다.
어, 늘었어.
어, 발바닥 잡는 거 하시네.
어, 맞네?
어.
원래 그냥 신발이었어.
아!
와.
아! 연간!
오늘 아이템 하나 샀어요.
와.
샀어요?
네.
한 해 지났다고 aging 커 먹었다. 잠깐 이제 후반이냐? 니 일곱이잖아.
나도 후반. 언니, 내가 후반인. 아, 나 중반이다.
나이스.
미친 미역국에서 후반이잖아.
위치 좋았어요. 위치 좋았어.
근데 29살 11월까지는 초반이래.
그치?
어, 29, 어,
오우, 괜찮아.
스물아홉.
29살 12월 달부터 이제 12월 초까지는 초반이고
아,
잘하고 있어요. 숨 돌리면서, 어, 숨 돌리면서.
12월 중사 중순이 이제 딱 20대 중순이래.
그럼 나 아직 20대 초반이래.
어. 어, 그럼.
유주 이제 극초반이잖아.
야. <laughs> 그렇대. 나도 뭐 만으로 하면 뭐 초반이지.
어.
까비, 까비.
민주 괜찮아, 잘했어.
그치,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오.
그래도 할만한 것 같은데 여자애들이랑.
Good. 되게 빨리 느는 것 같은데요?
괜찮아.
지난주 영상에 비해서 너무 잘하는데?
아, 진짜요?
네. 지금 스텝 밟는 것도 많이 늘었고.
장비 장비 차셔서 그래.
근데
아, 아이템, 아이템
오늘 세핑이라서.
아이템 차셔서.
자체가 그런가요?
기, 기존 운동 신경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이템 중요.
오,
톡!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오, 오, 아,
아!
와.
좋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둘 다 나이스.
조,
뭐냐, 말을 마.
조금 잘못 맞았다고.
아, 잘한다, 빨강팀.
잘했는데. 어. 빨간 팀 진짜 잘한다. 그럼 언, 언지님은 얼만큼 축구했어요?
역시.
저 레이디스 한 6개월 정도 하고 나왔어요.
레이디스? 어, 그러고 아예 안 했어요?
거의 뭐 그냥 친구들이나 아니면 학과 사람들이랑 플랩 차고 약간 자주 못했어요.
어, 어, 어. 아, 되게 잘한다.
이제 좀 자주 하려고요.
좋아요.
현이 왼쪽.
현아, 왼팔 조심해.
좀 많이 좋아졌다고 하긴 하던데.
현이.
응.
어, 아, 근데 저런 거 막다가 또 어깨 뭐,
그니까.
괜찮아 괜찮아.
아니, 민주 교체! 지금 8분이야. 8분 30초야. 괜찮아?
어. 어, 어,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여기가.
오늘 피곤할 만해.
혈당 스파이크 오는 것 같아.
혈당 오!
Nice. Good, good 수비. 좋아 좋아.
어, 어, 어.
몸싸움을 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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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손 조심 손 조심. 나이스 나이스.
우와. 엄청 열심히 한다.
야, 현석이 왜 빡쳤어, 살짝?
네.
현석이 형 공격수 하고 싶.
그, 그 전에 약간 좀 손이 있어가지고.
응, 응.
제, 아니, 현석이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두 팀 다 화이팅. 어.
핑크색에서 입어서 그래.
어. 아, 핑크라서?
그런 거야? 아니, 아니 얼굴 볼이 폭 빠졌는데, 애가?
핑크라서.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저 형 살 빠졌나?
어.
축구 준비하는 거.
어.
아, 그러네.
지연이랑.
어? 그런다고 저렇게 빠지나?
어. 그럴 수도 있지.
그 정도라고?
그럴 수도 있지.
세상에.
진정 사랑이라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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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와.
아 현석이 잘하는데 살짝 햄스트링 조심해야 돼.
현석아, 조심해라.
축구할 때 저렇게 열심히 하고, <laughs> 여기는 좀.
지금 다이어트 하려고 빡세게 하는 건가, 혹시?
음, 그러면 나 열심히 해야 되는데? 웃지 마요.
아니 아니 이제 못 겠어.
아, 저것 때문에? 오케이.
거의 밀어넣기 좀.
오프사이드 윙백 누가 서요?
지금 몇 분이야?
그니
지금 10분.
음.
아니면 나 왼발잡이가 두 명밖에 없어. 둘 중에 한 명. 이 형도 윙 윙서. 왜 왜 왜 그런 식으로 어?
까비 까비.
금도 있고 영일님도 있고
아니, 확실히 너랑 팀이랑 하니까 몸싸움이 들어가네.
윙 하고 싶다는 사람 많아서 경 경지도 있잖아.
노랑팀 스타일도 약간 조금 다른 게 좀 있어서.
어, 몸으로, 어.
나는 나는 어
아, 형민이?
뛰지 말라 이거네.
주장 누굴 것 같아?
주장? 정했어요?
어 정했어.
일단 고단주.
오 맞아 맞아.
주장이 따로 있어요.
주장 있지.
여기 있어요?
만주도 있네.
저 회장 회장.
아 진짜.
그래서 선영이가 우리도 빨리 여자팀 만들고 싶다고 어, 얘기하더라.
좀 끼고 싶어요?
언니, 그럼 언니가
하나씩 하지 뭐.
네?
주장해요.
내가?
부회장 이사 이런 거
나이스.
부회장 이미 있어.
실력이 주장이 아닌데?
아이, 주장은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부회장이야 부회장은 못해.
입으로 하는 거야?
부주장.
<laughs> 당연하죠.
아니 아니 현석이 부주장.
저, 저도 실력으로 주장이 아니었어요.
아나 나 이 형이 이 형이 끼지도 못해.
에이, 너 정도면은 뭐.
뭐.
오이.
이 형 빼고 단톡방 만들었어.
그 출장 단톡방 해가지고.
어, 안 다치게 조심, 안 다치게 조심.
어, 제발.
조심 안 다치게.
어, 조심, 조심.
살짝 격하다. 까비 까비. 안 다치게 조심해요.
어.
감독 누구게?
감독도 있어요?
어 감독도 있지.
선수 겸 감독?
어 선담. 플레잉 플레잉 코치.
여기 있을 거 다 있어, 언니.
어 맞아. 총무 뭐야 총무.
나이스 경기 good 잘 봤다.
어.
근데 조용히 해야 되는 거야.
총무 누구야 총무.
나 아무것도 안 해요.
이 형 그냥 해와.
왜요? 1번이.
청문회 여기 없죠?
있어. 여기 다 있어.
오, 오프로 만들어줬잖아. 그, 그 운영진 다. 어? 운영진이 오프로 다 만들어줬어. 그 준혁 아무것도 아니야.
마피아야.
나이스 민주 good.
그거.
발 조심 발 조심.
그래서 준혁 좀 안쓰럽더라고.
언제 어떻게.
어.
잘하고 있어요. 올- 조금 올.
애들 이과 이과래.
막공 할게요.
그래서 그래서 총무야.
나이스 위치 좋아 위치 좋아.
통계학과 맞네.
통계면 총무 잘하지.
나이스.
회비 얼마죠?
끝낼게요.
끝낼게요.
괜찮다.